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1월 29일 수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호수아 19장 24절부터 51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세 지파와 여호수아가 받은 기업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기나긴 그 땅 분배의 말씀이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14장 이후부터 갈렙이 땅을 이어받은 그 일부터 시작해서 유다 지파로 시작해서 쭉 이어졌던 땅 분배가 오늘 마무리됩니다. 이제 19장 후반으로 가면서 땅 분배 그 마지막 세 지파가 나옵니다. 24절부터 31절까지는 아셀 지파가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 지역을 받았습니다. 또 32절부터 39절은 납달리 지파가 또 제비를 뽑아 지역대로 받았습니다. 40절부터 48절까지 단 지파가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이스라엘 지파는 모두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땅을 받게 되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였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땅에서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렇게 여호수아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임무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51절 말씀입니다. 제가 51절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엘르아살과 또 많은 지파의 수령들과 함께 그 모든 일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사실 이 땅 분배를 마무리하기까지는 쉬운 사명은 아니었습니다. 모두 완수하였지만 상당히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또 많은 가나안의 족속들과 전쟁을 하고 여리고성을 무찌르고 아이성도 무찌르고 많은 왕들과의 전투를 끝낸 이후에 그 모든 지역을 점령하고 이 모든 땅을 분배하였습니다. 수많은 전투가 있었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끝까지 완수해냈습니다. 여호수아의 충성스러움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을 앞뒤 가리지 않고 다른 데를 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일을 끝까지 완수하기까지 열정을 다해 충성을 다했던 믿음을 다했던 여호수아의 삶이 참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됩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끝까지 감당해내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뤄내는 그 삶, 우리 성도들이 따라가야 할 삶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이 여호수아와 같기를 원합니다. 물론 실패도 있겠고 우리가 무찌르기 어려울 만한 큰 산과 같은 어려움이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먼저 싸우시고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맡기신 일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의 삶이 때로는 여러 가지 부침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내가 이것들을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도 있겠지만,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의지하며 그 일들을 끝까지 감당하기로 소원하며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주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주 앞에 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도 주께 내 삶을 맡겨드리고 오늘도 주께 내 모든 것들을 드립니다. 내 삶을 이끌어 주십시오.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와 함께하길 원합니다. 다스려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주와 함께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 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여호수아 본받아 충성을 다해 하나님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귀한 성도의 삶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붙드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와 함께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끝났으니까 기도 3분에서 5분, 10분 각자의 분량에 맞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